야, 내 꿈이 진짜 데스리콜 창기사인데. 근데 데스리콜 창기사 왜 이렇게 족밥이고. 내가 개미에서 데스리콜이랑 막 전투해보잖아. 전투하면 이 데스리콜 너무 약해. 뭘 쳐다보고 있네 개새끼야. 어? 야, 이거 그것도 있네 그거. 어? 그러다 죽는다 독식. 아, 아깝다 씨. 야, 다일도 있었네. 야, 다일 처음 본다. 처음 봐. 와, 저 새끼 저 존나 댕판인가 보다. 뚜루뚜루뚜뚜 뚜루두두두뚜 영놀이 영놀이 영영 죽겠지. 영놀이 영놀이 영영 죽겠지. 영놀이 영놀이 영영 죽겠지. 영놀이 영놀이. <laughs> 야, 요 와중에서 죽는다. <laughs> 야, 씨발, 애들 봐봐라. 완전 개족밥이지, 맞죠? <laughs> 야, 씨발, 저렇게 많은데 죽는 게 이해를 할 수가 없다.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어? 내가 카오에다가, 어? 야, 저걸 왜 죽지, 저거를? 어? 영놀이, 영놀이, 영영, 영놀이. <laughs> 진짜 애들 족밥이다, 족밥. 와, 씨. 애들아, 전섭이 지금 다 보고 있다. 다 보고 있어. 어? 안 쪽팔리나, 애들아. 어? 타미 하나 못 죽여가지고 그냥, 독시 빨리고. 전섭이 다 보고 있다. 전섭이 다. 아, 내 같으면 씨발 쪽팔려서 거기 혈에 씨발 있기도 싫지 않겠다. 생방송이지, 생방송. 토토리 노루 어서오세요. 토토리 노. 예.
자, 이거 출석 체크 또 총회를 합니다. 총회를.
AZAZAAZ 요 물결표 추천 고맙다는 다음에 또 눌러 줄 거짐 ㅋㅋㅋ.
그러니까 토토리 노루처럼 매일 이렇게 와가지고 인사를 하면서 출석 체크를 해줘야 인정이 되는 거예요. 예. 아니면 중립 인정 안 됩니다. 아니면 타구니처럼 뭐 인사를 하던가. 아이고, 또 선물을. 아이고, 타로 <laughs> 이 새끼 이거. 야, 타고니 일만세계 이거 한 방에 안 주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이제 나한테 칭찬을 받네. 아이고, 우리 타고니가 또 열심히 또 이 독식 빨았다고. 예? 정강 주문서를. 하하하, 그래, 고맙다, 고맙다. 그래도 이렇게 챙겨주는 게 어디고, 한 개를, 그래, 한 개를 주든 10개를 주든, 나는 이런 게 고마운 거야. 뭐, 아, 작업장. 적 보조. 적 보조. 나는 이따 이거 아까 봐봐라. 그냥 카드 할 생각으로 이따 이거 그냥 박아버리잖아. 그냥 카드 할 생각으로 그냥 가는 거야. 야, 이거 그래도 이거 짤로 올리.